안산 단원을의 김남국입니다. 예, 감사원장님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다면 최근의 행정은 발빠르게 어, 변화하는 사회에 맞춰서 좀 적극적인 행정이 요구되는 그런 사회입니다. 그런데 걱정이 되는 것은 이번에 그 감사원에서 하고 있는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이 결정에 대한 정책감사, 이 특정감사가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걱정이 됩니다. 지난번에 한번 문제 제기가 되었었는데요. 참고인 조사를 받는 교수님에 대해서 강압적인 감사가 이루어진 겁니다. 교수님한테, 교수님 말 마-, 많으시네요. 여기가 어디세요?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학교 여기 아닙니다. 똑바로 앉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는 교수님에게 답변을 정해놓은 듯한 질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교수님이 아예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경제성이 있음에도 없는 것처럼 거짓 제출한 경영진의 자료를 그대로 수용해 조기 폐쇄에 동의한 것으로 몰고 산업부와 한수원 경영진이 폐쇄 관련 보상은 없는 것으로 해놓고 비상임 이사를 기망한 것이라는 시나리오에 수긍하는지를 묻는 질문만을 참고인에게 동의하는지 동의하지 않는지만을 묻는 것 같았다라는 겁니다. 참고인, 전문가인 교수님에게 비전문가인 감사원의 감사를 하는 조사관이 이렇게 조사를 했다는 겁니다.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예, 원장님 말씀대로 그 원장님께서 정책감사를 늘렸다라는 그런 취지가 아니라 이 정책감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 한계를 지적을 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예. 예. 네, 그 부분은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이 정책이라고 하는 거, 행정부에서 내리고 하는 정책, 특히나 이 원전의 조기 폐쇄라고 하는 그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경제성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뭐 저희도 이번 감사,
예, 탈원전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그 정말 고도의 정책, 아주 종합적인 의사 결정인데 이러한 어떤 의사 결정을 사후적인 감사를 통해서 밝혀낼 수가 있겠느냐. 더 나아가서 이러한 부분의 의사결정을 전문가들의 의견이나 이러한 것들을 묻지도 않고 비전문가인 수사관이 다그치듯 물어가지고 결론을 정해놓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부분의 우려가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걱정되는 것은 이 감사심의라고 하는 것, 감사위원들, 독립된 감사위원 한 분 한 분이 객관적인 의견을 내서 제대로 된 합의에 내려야 되는데 심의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심의가 열리는데 어, 될 것 같은데 합의에 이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럴 때마다 국민들은 도대체 뭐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라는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 심의에 이르는 절차가 계속 지연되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 결과를 신뢰할 수가 없는 겁니다. 특히나 감사원 지금 한 명 결원이 돼 있지 않습니까? 감사위원 한 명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그 감사위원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결혼이 된 채로 이 심의에 참여하지 않은 채로 아주 이 중요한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감사의 결론을 내리다 보니까, 그리고 지연된 채로 계속되다 보니까 지금 감사원장님께서는 합의에 이르렀다, 중요한 부분에 합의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지금 당장 제가 봤을 때는 강압 감사 있었고 계속 연기된 감사 있었고 과잉 문제도 있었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중요한 그 감사위원이 한 명이 결혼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떤 결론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과연 제가 그 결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 결론을 제가 믿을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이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런 어떤 국민의 우려를 충분하게 좀 고려를 해주셨.